가능성에 날개를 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스카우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19학번 유미나입니다.
사회복지학과 20학번 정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간정보공학과 19학번 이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간정보공학과 20학번 강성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리 논술 준비하면서 이제 풀이 과정 위주로 공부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수리 논술이라는 게 수학 문제를 어떻게 보면 푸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 접하면서 어떻게 풀어가는지 아니면 어떻게 이 풀이를 글로 나타낼지를 좀 더 많이 깊이 고민하면서 연습했던 것 같아요.
저는 수능 수학 공부할 때랑 비슷하게 공부했는데 어떻게 보면 수능 수학은 답만 중요한데 수리 논술은 어떻게 보면 그 풀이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문제를 풀 때 풀이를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그걸 손으로 직접 쓰는 걸 중요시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머릿속으로만 대충 이렇게 하면 된다가 아니라 직접 써보면서 어떤 과정으로 이어가 나가는지 손이 기억해야지 머리까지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공부했고, 또 논술 보는 전날, 그 전날 일주일 전쯤 기출문제 한 번씩 보면서 이런 풀이를 어떻게 보면 뽑는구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스스로 공부했습니다.
저는 논술을 되게 일찍 시작한 케이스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2학년 때부터 조금 준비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부터 다 여러 학교의 기출을 풀어서 논술 전형이 어떤 식으로 글을 써야 되는지를 파악을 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원하는 대학교의 기출 문제를 집중적으로 풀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학교의 기출 문제를 풀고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들을 이용을 하면서 논술 준비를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원에 다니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학원에서 제공되는 자료들도 많이 이용을 하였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논술날 당일이 좀 재밌는 일이 많았다고도 할 수 있고 좀 다이나믹했는데,
시작하기 전에 뭐 화장실도 두 번 갔다 오고 막 이래가지고 화장실 문제도 없었고, 그다음에 준비도 꽤 잘 됐는지 시험도 꽤 약간 제가 준비한 대로 잘 나와서 좀 쉬웠다라는 느낌도 있었고.
제가 100주년 기념관에서 봤는데 100주년 기념관 앞에 이제 로터리라고 그러나? 그 동그란 그 차 돌리는 길이 있는데 그 앞에 보면 차단기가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시험 끝나고 아버지랑 이제 대화를 하면서 걸어가다가 그 차단기에 이제 걸려서 넘어졌거든요. 진짜 사람들이 다 봤는데 그래도 이제 그날에 이제 시험을 좀 잘 보고 나왔기 때문에 기분이 되게 좋아서 별로 별 신경이 안 쓰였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액땜하셨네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나왔을 때 좀 약간 붙었다라는 생각을 실제로 좀 했습니다, 저는.
저는 이제 전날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음날 이게 아침 시간하고 오후 시간으로 나눠서 보는데 저는 아침 시간에 봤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찍 준비를 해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기 때문에 가방이랑 다 챙겨놓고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고 정문에서 내려서 저는 제1공학관에서 시험을 봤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가면서 공학관 어디지? 공학관 어디지? 이러면서 가고 있었는데 선배님께서 저 길을 찾고 계신가요? 라고 먼저 말을 걸어주셔서 제가 저 제1공학관 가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서 선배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선배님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정말 감사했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시험 당일날 지금은 좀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되게 정신 없었던 것 같아요. 애들도 많고 다 처음 오는 학교니까 시험을 어디서 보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자기 시험 보는 고사장 어디인지 찾느라 바쁜 것 같고 또 제가 그날 또 시계를 안 차고 왔거든요. 깜빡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지 했는데 대형 시계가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하느라 정신 없었고 아무튼 시계를 꼭 갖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시립대 수리논술이 이제 네 문제를 2시간에 푸는 건데 어떻게 보면 시간 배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한 문제당 30분이라고 보면 되는데 처음 딱 문제를 봤을 때 자기가 이건 빨리 풀 수 있다, 빨리 풀 수 없다를 빠르게 계산해서 어떻게 보면 한 문제 5분 정도로 아껴서 나머지 어려운 문제 5분 정도를 추가하는 게 시간 배분을 해놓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시험 딱 보면 이제 문제지하고 풀이지 연습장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어떤 학생들 보면 연습장에 모조리 다 써놓고 그걸 풀이지에 옮기는데 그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습지는 진짜 딱 계산 용도로만 쓰고 풀이를 딱 그 답안지에만 계속 써 내려갔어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연습지에다 쓰고 풀이지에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그 한 번에 쓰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실제로 그걸 연습을 또 많이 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꿀팁은 기출문제 풀어보기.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형이 좀 많이 고착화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 한 번, 두 번 풀어보면 아, 올해는 어떻게 나오겠구나 하고 약간 예상이 가거든요.
서울시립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입학처로 들어가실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처라고 치면은 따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에 기출문제라는 란이 있는데요. 그 카테고리를 들어가시면 논술의 기출문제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원하는 답안 이런 것도 적혀 있고, 그리고 제시문이 왜 이렇게 이런 제시문이 나왔는지 그런 것들도 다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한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경쟁률이 되게 어마어마하다고 느껴지잖아요. 그래도 자신감 잃지 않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고, 네, 힘내세요. <laughs> 화이팅!
경쟁률 너무 빡세다고 지원을 안 하시고 준비를 안 하시는 것보다는 이왕 하는 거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예비 1학번 화이팅!
파이팅!